안녕하세요. 점프 막둥이 딸이자 고참 딸내미 위보름 보름딸입니다. 네, 점프 극 중에 딸들이 유연성이랑 스트레칭을 주로 요하는데요. 제가 그거 하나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Handspring이라고 그거를 천천히 하는 건데 허리재기 많이 연습하시면 되거든요. 이거를 자주 연습 많이 하면 할 수 있습니다. 자주 이게 다치는 경우도 많고 아프기도 많이 아파서 건강이 제일 일 순위고요. 이 순위는 제가 지금 재활 관련 마사지를 배우고 있어요. 배우들이 아프면 그 마사지로 치료도 해주고 지금 하는 그 공부 더 열심히 잘하고 자격증 꼭 땄으면 좋겠습니다. 네. <laughs> 여러분 이천십삼 년 모두 건강하시고요. 점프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뿅!